인스타그램 팔로워 수 24만, 페이스북 누적 조회수 92만에 달하는 픽스터 미남입니다. 대기업 퇴사하고 파워볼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몇십 몇백억 부자 만드는 일 저는 자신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한 달 직장인 월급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용돈만 벌자, 월급 정도만 벌자 해서 제가 시작했기에 누구보다 잘합니다. 주저하고 후회하지 마시고 영상 보고 적극적으로 저한테 배우고 일찍 얻어가시죠. 혹시 여러분들 투자의 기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기본 상식, 분석법 전혀 아닙니다. 저 미남이 생각하기에 어떠한 기본이 되는 원료는 바로 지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운동신경이 좋다 한들 그 운동에 대한 지식이 없다면 정상의 자리까지 올라갈 수 없습니다. 파워볼 기초 지식을 저 미남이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립니다. 전혀 리스크를 볼 수 없는 구간이 한 가지 존재합니다. 바로 줄줄 퐁당 구간입니다. 말 그대로 장줄, 장줄이 몇 번 반복된 후 약 3세트 이상의 퐁당이 반복된다는 구간입니다. 파워볼 재테크에서 가장 좋은 구간이 무엇이죠? 전략만 다양하게 존재한다면 바로 장줄과 퐁당이 승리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구간입니다. 그 구간들이 모두 뭉쳐있는 것이므로 절대 리스크가 날 수 없다. 바로 이 말입니다. 우선 파워볼 구간을 checking합니다. 네 가지 메인 중 가장 좋은 구간을 찾아서 저는 그 한 가지만 패는 타입으로 베팅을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이 구간이 어디에서나 나온다면 저는 모든 구간 절대 보지 않고 이 구간만 베팅을 합니다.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파워볼 언더오버의 구간입니다. 226회차부터 보시면 231회차까지 6번의 언더 장줄, 그 뒤 바로 5번의 오버 장줄이 나온 후 퐁당이 2세트가 나왔습니다. 이러한 구간이 바로 예측이 불가능하지만 구간만 잘 파악한다면 100% 수익이 나는 구간입니다. 이 구간 예측법은 바로 장줄의 비밀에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5 5개의 장줄이 아닌 마이너스 1 장줄 구간이나 플러스 2 장줄 구간 등 이런 예측 불가한 장줄이 나온 후 밸런스가 급격히 엄청나게 틀어짐으로 인해 이러한 구간이 나오는 것입니다. 만약 장줄에 투자를 하다가 예측 불가능하게 끊긴 후 퐁당으로 이어질 조짐이 보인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무조건 퐁당 구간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투자 승률은 무려 78.65% 이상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꿀팁을 드리자면 이 구간에서 베팅을 하실 때는 금액에 작은 변화라도 주지 않고 고정 베트로 가시는 것이 훨씬 좋으실 겁니다. 장줄이 최소 2세트는 나온다지만 언제 통수 구간이 나올지 모르는 말 그대로 예측 불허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투박스 구간, 장줄 뒤 장줄 구간, 원투박스 구간 등 특정 구간이 정말 많지만 이 구간도 저 미남이 자부할 수 있는 핵심 구간이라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고민하지 마시고 베팅을 해보신 후 내 보유머니가 얼마나 불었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은 영상일 뿐입니다. 인터넷 강의 좋지만 궁금하거나 이해 안 되는 건 저한테 카톡으로 꼭 물어보고 배워가십시오. 그게 다른 사람보다 한 발자국 더 가는 길입니다. 이상 미남이었습니다.